예, 안녕하십니까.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에서 보육교사 교육 공무원화에 대한 새정치민주연합에 대한 입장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경기도지사 김진표 후보가 그 보육교사에 대한 교육 공무원에 대한 공약을 발표한 이후에 새누리당의 남경필 후보는 이 부분에 대해서 포퓰리즘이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특히 을지로위원회에서는 정말 일하는 서민들, 힘없는 사람들의 안정된 일자리가 가장 중요한 의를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우리 입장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이신 우원식 위원장님께서 여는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일자리가 변한다고 하면 새로운 방향이 바로 이런 방향입니다. 우리 사회가 일자리가 굉장히 어려워져 있다는 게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 비정규직이 난무하고 그리고 공공부문에서도 말할 수 없이 난무합니다. 더더군다나 공공부문의 일자리 자체가 OECD 과거의 우리 경제력 정도 일대와 비교를 해보면 90만 개에서 200만 개 정도의 공공부문 일자리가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자영업도 굉장히 경쟁이 심할 뿐 아니라 자영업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우리 사회 일자리가 굉장히 이렇게 왜곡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공부문의 일자리를 제대로 된 일자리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바로 경기도에 우리 김진표 경기도지사 후보가 보육교사를 교육 공무원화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공공부문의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로, 박근혜 대통령식의 시간제 나쁜 일자리로가 아니라 좋은 일자리로 만들고 또 공공부문의 일자리를 확충하는 정말 사람을 위한 그런 사회로 가는 일자리 정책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이 사람이 먼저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우리 아이들에게 투자하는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들여서 좋은 교육 여건을 만드는 것을 낭비라고 생각하는 새누리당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4대강 사업에 22조, 30조씩을 퍼부어가면서 그렇게 돈을 낭비하고 그 돈 가지고 사실은 공공부문의 일자리, 특히 우리 아이들 기르는데 보육교사를 교육공무원화하는 이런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일을 할 생각도 하지 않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새정치민주연합의 김진표 후보에 대해서 예산을 낭비하는 그런 정신 나간 후보인 것 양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이다. 그리고 사회를 이 세월호 이후의 사회, 사람이 먼저인 사회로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방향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고 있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김진표 경기도지사 후보가 보육교사를 교육공무원화하겠다라고 하는 정책을 저희 을지로위원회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력을 모아서 뒷받침하고 반드시 이런 사회로 갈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우리 기자회견문을 경기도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계시는 두 분 의원님께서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유은혜 의원님하고 이학영 의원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보육교사 공무원화 새정치민주연합이 책임지겠습니다. 김진표 경기도지사 후보가 보육교사를 교육공무원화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하자 새누리당 남경필 후보는 막대한 예산이 드는 포퓰리즘 공약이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남경필 후보는 김진표 후보를 비난하기에 앞서서 새누리당과 박근혜 대통령이 확실한 국가 책임 무상교육 공약을 파기하고 보육교사 처우 개선 공약을 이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 먼저 부끄럽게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아이들에 대한 투자는 낭비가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확실한 투자입니다. 보육교사가 행복해야 아이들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보육교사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처우를 개선하고 고용 안정을 보장해야 보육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최근 육아정책연구소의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의 근무 여건 개선 보고서에 따르면 어린이집 교사의 주당 평균 노동시간은 55.1시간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는 고용정보원이 최근 조사한 과잉근로 근로자의 주당 평균 근로시간인 53.6시간보다 더 많은 것입니다. 주당 40시간을 초과해 일하면서도 초과 근무수당을 전혀 받지 못하는 어린이집 교사가 44.6%에 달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발표한 보육교사 인권상황 실태조사에서도 하루 10시간 가까운 장시간 근무, 휴식 또는 휴가의 제한적 사용, 모성보호의 부재, 저임금, 강도 높은 업무가 문제로 지적된 바 있습니다. 열악한 처우와 높은 스트레스 때문에 응답자의 70% 이상이 최소 1 내지 3회 이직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육교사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낮은 처우는 보육교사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전문성 제고의 한계를 가져와 보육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린다. 당연히 그 피해는 고스란히 아이들과 학부모에게 넘어간다. 이처럼 월 100만 원대 초반의 박봉에 장시간 초과노동에 시달리는 보육교사들에게 양질의 보육서비스를 강요하는 것도 한계가 있다. 남경필 후보가 보육교사의 급여를 공무원 수준으로 지급하고 어린이집을 준공영제로 하겠다고 주장하면서도 보육교사를 공무원화하는 것에 반대한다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 새누리당은 언제까지 돈 타령만 하고 있을 것인가? 22조 원을 4대강 삽질에 쏟아부었던 새누리당이 돈을 이유로 보육교사의 교육 공무원화를 반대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우리나라는 올해도 무상보육에 연간 103조 원을 투입하고 있지만 10.3조 원을 투입하고 있지만 보육 현장은 보육교사들의 높은 이직률로 인해 안심보육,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어려운 실정이다. 보육교사의 열악한 근무 여건과 낮은 처우를 개선하고 특히 보육교사에 대한 안정적인 신분 보장을 통하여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김진표 후보의 제안에 대해 새누리당과 남경필 후보가 비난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보육 서비스의 질을 향상할지에 대해 지혜를 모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다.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는 김진표 후보가 공약한 보육교사에게 사립학교 교직원과 같은 지위를 부여하는 보육교사의 공무원화 방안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 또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바람직한 대안이라고 판단한다. 사립학교 교사는 국가가 인건비를 지급하고 신분도 보장하고 있다. 보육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보육교사의 교육 공무원화는 소모적인 정쟁 도구로 삼아서는 안 되는 사안이며 따라서 여야를 초월하여 깊이 있게 논의할 것을 제안한다. 새누리당과 박근혜 대통령은 확실한 국가책임 무상보육과 보육교사 처우 개선이라는 대선 공약의 이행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마땅하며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는 보육교사 교육공무원화를 통한 처우 개선과 신분 보장에 앞장설 것임을 분명하게 밝힌다. 2014년 5월 27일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
예, 이것으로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